계속해서 직분자 선출과 관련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중에 당회에서 후보를 심의했습니다. 지난 3월 마지막 주일부터 주보에 광고를 하고 장로의 자격, 집사의 자격, 그리고 권사의 자격을 이렇게 주보에 기록을 해놨습니다. 아마 읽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 후보자를 심의할 때는 조금 다르게 했습니다. 지난번 선거 때는 나이와 우리 교회에 등록하여서 2년 또는 3년 이상 되신 분들을 모두 이제 집사, 권사, 또 3년 이상은 장로 이렇게 후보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11조와 또 주일 성수도 역시 후보자 기준으로 넣었습니다. 물론 올해 초에 재직 세미나를 하면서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재직 세미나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은 유튜브나 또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영상을 꼭 들어보고 요약 제출하라고 이제 계속해서 강조를 했기 때문에 들어보신 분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11조와 주일 성수를 후보자 기준에 넣은 이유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드러내놓고 강조하지는 않았습니다. 만약에 주일 성수와 11조를 강조해서 이런 사람을 후보자로 올리겠다 하고 광고하면서 열심히 하십시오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직분자가 되기 위해서 11조를 하게 되고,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주일 성수도 잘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없겠지만 직분자가 되려면 헌금 열심히 해라 하는 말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목적이 바뀌게 되면 안 되죠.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생각이 되겠지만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목적이 바뀌는 것은 전부가 다 바뀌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중세교회가 아주 부패하게 되어서 직분을 돈으로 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주일 성수와 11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주일 성수와 11조 생활이 직분자가 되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리면 교회가 타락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가장 두렵습니다. 이것이 흘러가면, 이렇게 흘러가면 신앙이 형식화가 되기 쉽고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렇다면 왜 주일 예배 참석과 11조 생활을 기준으로 넣었을까요?
왜냐하면 이것이 교인의 가장 기본적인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세례받은 분들은 이것이 교인의 의무라는 사실을 아마 다 공부했을 것입니다. 장로교 헌법책에도 보면 교회정치 제3장 24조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교인의 기본적인 의무도 소홀히 하면서 직분자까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나이 기준과 교회 등록 연수만 기준으로 해놓으면 당회원들도 쉽습니다. 편안합니다. 그렇게 고민할 것도 없이 또 책임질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그렇게 했을 때에 누군가가 우리 장로님들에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당회원이 무책임한 것 아니냐고. 이 당회에서 어느 정도 걸러서 후보를 올려야 한다는 그런 건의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이렇게 이번에는 주일 예배 참석과 11조 생활을 후보의 기준으로 포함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직분자가 되기 위한 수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의 표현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11조를 하실 때는 늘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그런 고백으로 11조를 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아마 세례받으실 분들은 다 알 겁니다. 그죠? 또 최근에 세례받은 우리 학생들은, 세례받고 입교한 학생들은 아직까지 아마 그것을 외우고 있을 겁니다. 교인의 의무는 무엇입니까? 혹시 외우고 있습니까? 어디 갔노? <laughs> 네. 예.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아시고 선택하시고 하나님은 직분을 감당할 자를 선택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생각과 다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살펴본 사도행전 1장의 말씀에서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 중에 요셉이 훨씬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졌지만 요셉이 되지 않고 맛디아가 사도로 세워졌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일꾼을 선택할 때는 내가 기대했던 사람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 개인이 직분자가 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직분자가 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마음이 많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인지도 지난 주일날 김제 금산교회의 조덕삼 장로를 통해서 배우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약간 다른 관점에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내가 당선될 경우, <laughs> 그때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 목사님이 후보자 사진을 보내달라고 연락했을 때에 후보자가 되기를 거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또 그 중에는 어쩔 수 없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제 사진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어차피 뭐 안 될 것이라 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분들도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본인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직분자로 선출될 수도 있습니다. 선출이 안 되었기 때문에 또 마음이 어려운 경우도 많지만 또 반대로 본인이 선출된 것 때문에 마음이 어려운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일 것입니다. 아주 그리고 또 큰 부담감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군사들이 두려워서 포도주 틀 안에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기드온에게 사명을 줍니다. 그때 기드온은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는 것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몇 번이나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것이 오늘 본문 이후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드온에게 확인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은 하나님이 일을 맡기시는 일꾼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일꾼은 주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멘. 기드온이 미디안 군사가 두려워서 포도주 틀 안에 숨어서 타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마다 추수 때가 되면 미디안 군사들이 와서 추수한 것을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밀이나 보리가 익으면 와서 다 훔쳐가기도 하고 타작을 하는 것을 보면 와서 이 타작해 놓은 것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을 남겨두지도 않고 무조건 양이나 소까지도 다 빼앗아 갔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타작마당이 아니라 포도주 틀 안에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디안 사람들이 기드온이 타작하는 것을 보면 또다시 와서 약탈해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미디안 사람들이 두려워서 숨어서 겨우 타작을 하는 그 기드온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천사는 큰 용사여라고 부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새번역에서는 힘센 장사야 하고 말하지만 개역개정에서는 큰 용사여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지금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큰 용사라고 부르기가 조금 민망합니다. 적군이 두려워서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는 기드온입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옷니엘이나 또 에훗, 삼갈, 드보라 이런 사람들은 아주 용맹하고 겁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은 사람이 좀 소심하고 나약해 보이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보통 사사들과 좀 다른 사람이죠. 속된 말로 좀 찌질해 보입니다. 정말 체면 다 구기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천사는 기드온을 보고 헤이 찌질이 하고 이렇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큰 용사여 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부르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예. 기드온이 키가 큰 사람이거나 힘이 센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힘이 센 사람이기 때문에 큰 용사라고 부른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다른 사사들과 같이 용기 있는 사람도 아니고 또 지혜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큰 용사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도 역시 주님 앞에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지혜가 많거나 용기가 있어야 이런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뭐 이것은 다 인간적인 조건을 찾을 때가 많은 부분이죠. 그래서 또 학위를 여러 개씩 받는 사람도 또 있습니다. 이 왜냐하면 또 내가 이렇게 해야 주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겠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큰 사람, 유명한 사람, 똑똑한 사람, 큰 용사 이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한 많은 스펙을 쌓아야 이렇게 큰 용사처럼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모두 인간적인 조건을 충족하기 위한 것일 뿐입니다. 아무리 힘이 세고 용맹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사기 마지막에 나오는 삼손을 보십시오. 아무리 천하무적의 장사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를 떠나시면 대적의 손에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짐승이 돌리는 그 연자맷돌을 돌리면서 대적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마는 것이죠.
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은 별로 용기가 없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도 선뜻 대답하지 못하고 몇 번이나 확인을 하고 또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마침내 확신을 하고 미디안 군을 완전히 무찌르고 말았습니다. 기드온이 싸운 군사 많지 않았죠. 300명이었습니다. 그들이 사용한 무기도 변변치 않은 것이었습니다. 무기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항아리와 횃불 그리고 나팔, 이것으로 미디안 군사들과 싸웠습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부족하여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고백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나는 아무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에게 맡겨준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일꾼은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14절과 같이 기드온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게 있는 힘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에게서 구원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네가 가서 싸워라 하는 말입니다. 다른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해 주기를 바라지 말고 네가 그렇게 하라 하는 그런 뜻이죠. 이 말은 이대로 가서 죽으라 하는 말과 똑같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미디안에게 당하고 있는 이유가 힘이 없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미디안과 맞서 싸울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온에 가서 네가 가서 싸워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기드온은 자신이 므낫세 가문에서 가장 작은 집안이고 또 자신의 형제 중에서 가장 어린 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말은 기드온 자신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가장 힘도 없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나는 전국에서 제일 찌질이라 하는 그 말이지 않습니까? 예.
기드온은 하나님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못 됩니다 하고 이렇게 계속 거부를 하는 겁니다. 기드온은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미디안 군사들을 두려워하는 나약하고 소심한 그러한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천사는 또다시 12절에 언급한 바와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사실을 다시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16절에서 그러나 주님께서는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내가 미디안 사람을 마치 한 사람을 쳐부수듯 쳐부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기드온은 결국 300명의 용사로 미디안 군사들을 모두 무찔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별로 하나님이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항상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십니다. 그래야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볼 때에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들은 내 힘으로 무엇을 이룰 수 있다고 자신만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고 고백을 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모세이지 않습니까? 모세가 젊었을 때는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진 무술 실력으로 히브리 민족을 괴롭히는 그 이집트 사람을 한 방에 쳐 죽여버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런데 그런 모세를 쓰시지 않았습니다. 결국 광야에서 40년 동안 더 광야 생활을 시키면서 그 힘을 다 빼놓으셨습니다. 그러다가 80세가 되어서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모세를 하나님은 쓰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길을 확실하게 <laughs> 죽여 놓으셨죠. 그래서 아무리 설득을 해도 모세가 참 또 하나님 앞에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은 모세를 향해서 이 화를 내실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화를 내시니까 모세는 어쩔 수 없이 이집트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의 경험이나 인간적인 자신감은 이 주님의 일을 하는 데에 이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자기 개발에 관한 책을 보면 항상 자신감을 가져야 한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자신감은 스스로를 오만하게 만들고 실패의 지름길이 됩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자신감이 없어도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보기에 당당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는 고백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자기에게 있는 경험이나 재능 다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알고 겸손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그 마음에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입니다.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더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인간의 가치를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12절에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향해서 큰 용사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끝난 겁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은 기드온의 현재 모습이 아니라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네가 미디안 사람들을 마치 한 사람을 쳐부수듯이 쳐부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기드온의 모습을 볼 때에 비급해 보이고 겁쟁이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드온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을 아시고 기드온의 참된 가치를 인정하신 것입니다. 미디안을 쳐부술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기드온의 자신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신감입니다. 비록 기드온은 사람이 보기에는 모자라는 것이 너무 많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기드온으로 하여금 미디안을 무찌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자신감입니다. 때로는 기드온과 같이 내가 나를 볼 때에 절망적이고 형편없이 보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능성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큰 용사이고 하나님의 일꾼인 것입니다.
지난주일에 우리가 살펴본 가룟 유다 대신에 사도로 선출을 받은 맛디아, 이 사람은 사람이 볼 때는 요셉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맛디아를 사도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일에 말씀드렸던 김제 금산교회 이자익 장로는 비록 종이었고 주인 조덕삼과 비교해 볼 때 인간적으로는 모자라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가능성을 보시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금산교회의 담임 목사로 더 잘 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만 더 이야기해 볼까요? 사사기에 보면 에훗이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에훗은 오른손이 불구인 사람입니다. 에훗을 소개하는 사사기 3장 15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번역을 보면 마치 오른손보다 왼손을 더 편하게 잘 쓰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원문을 보면 오른손이 불구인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가 베냐민 지파로 소개되고 있는데 베냐민의 뜻이 뭡니까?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벤 이렇게 하면 아들이라는 뜻이고 야민 이렇게 하면 오른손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사람을 사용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한국이나 이스라엘이나 오른손을 중요시 여기는 문화는 동일합니다. 옛날에는 한국의 어른들이 왼손잡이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왼손으로 무엇을 하면 억지로 오른손으로 사용하라고, 오른손을 사용하라고 고쳐주곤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문화에도 역시 비슷합니다. 그들은 오른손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 권능의 오른손, 예수님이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셨다 하는 이런 표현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른손의 아들, 이 베냐민 지파, 오른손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베냐민 가문에 왼손잡이가 나온 것입니다. 왼손잡이보다 더 못하다고 생각되는 오른손이 불구인 아기가 태어났다는 겁니다. 에훗이 얼마나 가족들에게 또 무시당했고 서름을 많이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이 오른손인 불구인 그 아이를 얼마나 왕따도 시키고 무시하고 이렇게 했겠습니까? 이렇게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해도 하나님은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훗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직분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대지에서 너무 교만하지 말고 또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철저히 인식해야 함을 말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 번째 대지에서는 반대로 직분을 맡게 된 사람은 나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비록 자신이 원하지 않았지만 뽑혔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인정하셨다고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와 못지않게 우리 모든 사람들도 역시 직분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사람이 뽑혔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명심해야 합니다. 나는 이 사람을 원치 않았지만 하나님이 인정하셔서 하나님이 이 사람을 뽑으셨다 하는 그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선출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기회를 주셨다고 생각하고 겸손히 받아들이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출되지 않은 나는 뭐냐 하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뽑힌 사람들입니다. 직분이 있든지 없든지 각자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사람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이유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라는 사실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뽑힐 직분자들이 혹시 여러분들이 보기에 적합하지 못하다고 생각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뽑히는 본인도 역시 나는 한없이 부족한 존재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